이거지. 헌태. 자, 이 헌태. 법헌자에다가 클태자 써요. 거기다가 진, 세금이야. 와, 이름 엄청 좋은 거예요. 그 아직도 늦지 않았어. 그죠? 이제 시작이라고. 옆에 사람한테 얘기해보세요. 잘 될 겁니다. 잘 될 거예요. 이제 시작이에요. 이제 시작이에요. 농담, 농담도 있고 사람이 진담이 있는데 간혹 저도 농담 좋아해요. 미국 같은 데도 임금들 저기 대통령들 조크를 많이 하거든. 그래야 또 즐겁게 하는데 농담은 농담일 뿐이고 사람은 진실된 얘기를 할 때 진실되게 해야 돼요. 응? 남이 잘 되게 하는 건 진실되게 해야 돼요. 그 농담으로 하면 안 돼요. 뭐 내가 아, 서울역 나도 갈게, 나도 옷, 옷 타러 갈게 이런 건 웃으라고 하는 농담이고 진심으로 하는 얘기는 옆에 사람 잘 될 거야. 이렇게 잘 될 거, 잘 남을 축복해 줄 때는 진심으로 해야 돼요. 축, 축자가 빌축자예요. 이 축자라고 하는 이, 이 축자라고 하는 이 축자가 빌축자에다가 복복자거든. 복을 빌어주는 거예요. 옆에 사람한테 복을 얼마나 좋아. 저는 남 잘 되는 게 너무 좋아. 근데 이 복을 빌어주는 게. 예? 뭐 그 사람이 잘 돼서 나를 아는 체 하든 안 하든 상관할 거 없어요. 일단 잘 되면 되는 거야. 그게 누구 마음인 줄 알아요? 예수님 마음이에요. 예수님 마음. 어, 예수님은 누구든지 자기가 그래서 이 예수라는 분을 지금 제가 얘기, 예수님 이거 영어로 J는 알죠? Jesus? 예수님의 약자예요. 오늘 네 가지만 이 예수님을, 오늘이 예수님 탄생일이잖아요. 자, 헌태는 큰 대법관이라는 뜻이거든요. 금과 같은 진짜라는 거지. 가짜가 아니고 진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큰 꼭 법원에서 판사만이 아니라 큰 일을 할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을 옳은 길로 인도하는 거잖아요. 법관들이. 아멘 해야 돼. 그럴 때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어, 아직, 아직 모르는 거예요, 사람은요. 아, 징기스칸도 남 놓고 기역자도 몰랐어요. 그런데 한순간에 도와주시면 돼요. 자, 너무 멋있네, 이름이. 그것처럼 예수님이라는 이름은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구원자. 그거를 구세주 그러죠. 구세주? 구세주. 자, 근데 말로만 구세주, 구세주에서 가짜들이 얼마나 많아. 근데 예수님은 진짜예요. 예. 우리가 눈에 안 보인다고 해서 공기가 있어 없어요? 있잖아요. 그것처럼 예수님은 눈에 안 보여도 공기가 있는 걸 어떻게 알지요? 이런 알지요? 안 보여도 있잖아. 그것처럼 내 삶에 이렇게 영향을 미쳐줘요. 예를 들어서 내가 길이 두 군데가 있어. 일로 갈까 절로 갈까 모를 때 예수님 어디로 갈까요? 그러면 이쪽으로 가라 하는 느낌이 와. 그럼 그쪽으로 가면 사고도 안 나고 좋은 일이 생겨요. 그런 걸로 아는 거지 꼭 뭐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그분이 뭐 인간의 모습으로 나타나시는 게 아니라 지금 후 아시죠? 잘 알겠죠? 어? 어. 후 이거 바람 어, 눈에는 안 보여도 지금 바람이 움직이듯이 내가 어디를 갈까 하는데 이쪽으로 가라 하는 감동이 와. 그러면 그쪽으로 가면 좋은 일이 생겨요. 응? 어제도 어제도 제가 아침 새벽에 기도를 하는데 이백 명이 올 거라는 거예요. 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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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시에 어제 이백 명이 왔잖아. 어제 어, 어제 많이 들어오셨어요. 그러니까 돈이 안 모자랐잖아. 내가 이백 명분을 준비해놨지 그랬어요. 응? 오늘은 봐봐 칠십 명. 오늘 칠십 명 거의 되네. 네. 오늘도 거의 칠십 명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사람이 미래를 알면 성공하겠지요. 어? 내일 일도 모르는데 어떻게 미래를 알겠어. 그러니까 우리는 알아 몰라요. 우리는 모르는데 하나님은 알아 몰라요. 자, 삼일 빌딩. 요즘 요 삼일 빌딩 아시죠? 삼일 빌딩 꼭대기에서 사람을 내려보면 사람이 길을 가라. 어디로 가는지 알아 몰라요. 아니 위에 있는 사람이 보면 저 사람이 지금 청계천으로 가는지 을지로로 가는지 보여 안 보여? 보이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의 가는 길을 아신다고. 응? 구더기가 여기서 막 기어가요. 어디로 가는지 구더기는 모르는데 나는 알아. 이쪽으로 가면 종호 성도한테, 이쪽으로 가면 영자 성도한테, 저쪽으로 가면 순자한테. 다 알잖아. 그래서 인간은 교만하면 안 돼요. 항상 겸손하게 나를 이끌어 달라고, 항상 배우게 가르쳐 달라고. 하나라도 배우면 다 내 거잖아요. 배우면 남 줄 거야. 많이 배운 사람이 월급도 많아. 맞잖아요. 많이 배우면 월급도 많아. 얘기했잖아요. 이 강의도 목사님이 한참, 이, 지금은 이제는 안 다녀, 강의를. 여기 옛날 한참 나갈 때는 한 번 강의에 오백만 원씩 받고 그랬어요. 대한민국에서 강의 제일 잘하는 목사라고 소문났잖아.
전광훈 목사도 저한테는 얘기 못해. 예. 뭐, 뭐, 기, 뭐, 최일도? 아이고, 명함도 안 내밀어요. 예. 근데 또 그 대신에 그분들은 또 봉사를 많이 하시잖아요. 다 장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서로 우리는 절대적으로 남을 미워하거나 비방하거나 시기 질투하면 안 되고, 그저 잘 되기를 바라면 되는 거예요. 사람의, 사람이 사람을 미워하면 안 되지. 그지요? 사람이 사람을 도와야지. 같은 편이잖아요. 어? 같은 편이잖아. 어제도 보니까 막 일어나서 먼저 나가려고, 그거 안 좋은 거야. 아무리 손에 돈은 없어도 사람은 인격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알지요? 그 십자가를 앞에 딱 하셨어. 이름이, 이름이 뭐죠?